저희 남편 신장 건강에 도움이 되는 홍갓이라고 바로 김치 속 부재료예요.
그의 신장 건강을 지켜준 김치 속 조연재료의 정체는 바로 홍갓. 약방의 감초처럼 김치 속엔 늘 들어가지만 대부분은 양념 속 조연 재료로만 여겨지는 갓. 맛이 담백한 청갓은 보통 백김치 같은 맑은 김치에 쓰이는 반면 부부가 선택한 홍갓은 주로 배추김치를 비롯한 다양한 김치에서로 사용되는데,
갓이 향기도 너무 좋고 신장에도 너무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남편 신장 건강에도 이제 도움이 되니까 즐겨 먹고 있어요.
도움 많이 되셨어요?
네, 저야 뭐 주는 대로 그냥 뭐 먹는 거죠, 뭐. 그래갖고 지금은 참 많이 좋아진 상태이긴 합니다. 그래도 한 팔십 퍼센트 정도까지는 제가 올라왔어요, 건강이. 예.
실제 최근 신장기능 검사 결과에서도 모든 수치가 정상 범위에 안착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다. 그렇다면 홍갓이 김남식 씨의 신장 건강에 도움을 준 이유는 무엇일까?
신장 기능이 떨어지면 몸속에서 만들어지는 세포 독성 물질인 호모시스테인이 제대로 배출되지 못하고 쌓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홍갓에는 엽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이 호모시스테인의 혈중 농도를 낮추고 노폐물 배출을 도와 신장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홍갓에는 항노화 성분인 폴리페놀과 항산화제인 안토시아닌 역시 풍부한 것으로 밝혀졌다. 그런데 신장과 나트륨은 늘 뗄 수 없는 관계. 그렇다면 소금으로 절이는 김치 속 홍갓, 정말 신장에 괜찮을까?
보통 식품 속 엽산은 조리나 가공 과정에서 오십에서 구십 퍼센트가 손실되는데 홍갓은 김치를 담아 먹어도 엽산의 함량은 크게 줄어들지 않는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때문에 신장 건강을 위한 맞춤 김치로 최적의 식재료라고 할 수 있습니다.